그냥 쭉 가면 된다니까?
알았어. 지금 들어가?
어, 보고 있어?
어.
그냥 들어가야지.
어, 죄송해요. 아유, 교육 중이시네.
동기네, 동기. 인사해요.
동기라니, 지금 내가 아, 저 <laughs> 너무 심하다, 근데.
여기도 교육받고 있어요. 거울치료, 거울치료. 지금 본인의 모습을 보고 있죠?
아니, 아니라니까요. 저 선배인데, 지금. 저는 지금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긴 해요, 지금.
뭐, 저 완전 모범, 뭐.
모험수. 앞으로 가, 저 들어가, 저기 지금.
알았어.
너무, 너무 꺾지 마, 이렇게.
어, 왜? 차 있었어.
어씨, 뒤에 차, 이쪽에 차가 오잖아.
아, 왜 몰랐어.
차를 봐요, 차를. 안녕하세요, 트라이어입니다. 오늘은 여자친구 운전 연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미래는 어떻게 될지 함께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준비되셨나요?
해보는 거지, 뭐. 어떡해?
골목부터 시작해야지.
아,
목적지는 김포.
뭐 어디?
뭐 카페 하나 보고는 뭐 이런 느낌으로. 어떠신가요?
네?
어떠세요?
어, 어때요? 어, 생각 안 나지. 여기 이게 브레이크, 이게 엑셀.
어디가 브레이크죠?
왼쪽이 브레이크죠?
네. 그리고 오른쪽이?
엑셀이요.
네. 오,
또 이렇게.
좋아요.
나간 거 맞죠?
나가는 거 맞죠?
한 시간 동안 이렇게 가는 거 괜찮겠어?
한 시간이 다행인데 한 시간이 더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치워줄 수 있나?
아, 찍을 수 있지?
근데 지금 저 나가도 괜찮은 거예요?
한번 보세요. 안 보이면 좀 몸을 아예 들어서라도 엉덩이를 떼서라도 봐야죠. 적극적으로. 네, 그러면서 가야지. 네, 이쪽은 괜찮아요.
괜찮은 거예요?
네, 이쪽은 괜찮아요.
네. 나갈 수 있나?
아, 이쪽은 충분하다니까?
그래?
풀어서 이제 일자로 가면 돼. 이렇게 좁지 않아 지금.
자기야, 나는 힘들어.
아니, 알려주는 거야.
응, 응.
그냥 쭉 가면 된다니까?
알았어.
이거는 좀 넓게 돌아야 돼요. 크게.
아씨, 어떡해? 넓게요, 넓게.
크게. 그러니까 바로 살짝 크게 가는 느낌으로 돌아주면 좋아.
절로 좀 더 가야 돼? 씨.
시작부터 난코스.
응.
이쪽 오른쪽은 괜찮으니까 왼쪽만 보면서 이제 일자, 차가 일자로 될 것 같으면 이제 앞으로 나가면 되긴 하는데 그대로 나가면 되겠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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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자, 난코스 1번 탈출.
어떡해. <laughs> 걸어서 5분 거리를, 5분 거리도 아닌데를 지금 10분도 넘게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떡해. 차 멈출 때까지 기다려도 되지?
그래도 되지 뭐. 그거야 뭐 상관은 없지.
나 빨간불 들어오면 갈래.
그러면 잠깐 한숨 잘까?
왜 자? 진짜 빨간불 되는데.
맞아 맞아.
차가 빨라.
차들이 이렇게 빠른 거야.
아.
할 수 있다.
괜찮겠어? 할 수 있어.
자동차는 이제 뭐 장난감이지 뭐.
그러니까 운전은 장난감 좀 큰 무서운 위험한 장난감이긴 한데 누구에게나 초보 때가 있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어떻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다 알아서 잘 피해갑니다.
응.
뭐 이상하게 역주행 뭐 이런 거 불법만 안 저지르면 돼요.
응. 원래 근데 이때 가면 되긴 하지. 그치?
충분히 지금 가도 되긴 하잖아.
아, 그래?
차가 아무 데도 없지 않을까?
그치.
근데도?
그러니까 빨리 가볼까?
가도 되잖아. 잘 가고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자, 우회전 해야 되는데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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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어어어.
우회전 봐, 우회전 보면서 봐야지. 우회전 먼저 들어가면 안 돼, 무조건.
그러니까.
사이드부터 봐요, 사이드. 지금 들어왔으면 사고 났어.
어. 다행히 나도 살짝 봤어.
잘했어, 잘했어. 창문 일부 닫고 가는 거야, 근데? 아, 그래?
그냥, 몰라? 열어?
아니, 자기 시야 확보가 괜찮나 해가지고.
시야하고는, 어.
상관없어? 상관없으면 괜찮고. 또 이런데 한번 하면은 잘 될 거야.
다들 이렇게 무서워하나, 원래?
처음에 무서워할 수 있지.
가네? 빨간불 있는데 가는 거야?
내비둬, 내비둬.
내비둬?
아니, 천천히, 약간 따라만 가.
어, 이제 떴다.
응. 그러니까 미리 출발한 거야, 쟤네들이.
어.
아, 저 앞에 아우디 따라가면 돼요. 저 아우디 차, 흰색 차.
네. 네.
아, 일단은 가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우회전인데 그냥 가야 돼. 지금 못해.
아, 그래?
우회전 못해.
뭐야.
그냥 가야 돼.
몰랐어.
괜찮아. 이거 자체가 이미 다 운전 연수지 뭐. 원래 운전하면서 내비 보는 것도 쉽지가 않아.
내비는 지금 보이지도 않아, 나.
오케이.
오빠가 말로 내비해줘야
알겠어. 우회전 할 수 있어? 차선 보고.
우회전?
우차선,
바꿔? 차선 바꿔? 안 될 것 같아.
지금 안 될 것 같다고 왜?
아, 돼? 지금 들어가?
보고 있어?
어.
그럼 들어가야지.
어, 죄송해요.
앞에도 보고 오른쪽도 보고.
한 번 더 가야 되나?
한 번 더 가야 되죠.
잠깐만, 저 보내고.
앞으로 가면서 해야지. 앞으로 살짝 가면서 살짝 살짝씩. 얘 가, 얘부터 가라 그래.
어, 얘 먼저 가. 그리고 나 이제 저쪽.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빨리 안 갈 거면 2차선이나 3, 4차선, 지금 4차선인데 3, 4차선 타고 가도 상관없어.
난 여기 있을래.
어차피 속도가 빠르지 않을 거면 잘 가고 있어요. 이제 뭐 22km 직진이에요. 반 절반 이상은 직진만 하면 되는 거야.
어, 오케이. 끝! 달린다.
비가 옵니다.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차선을 바꾸긴 해야겠다. 슬슬 이제 우회전 차선인 것 같아.
네, 일단 좌회전을 켜놓고, 어때요?
좋아요. 아주 깔끔해요.
역시 나야.
오늘 아주 하이 레벨로 좁은 골목부터 외곽 그리고 날씨까지.
응, 그쵸. 이제 걱정할 게 없는 게 제가 또 눈 시력이 좀 좋아요. 1.2 정도 되기 때문에 이제 차선 헷갈릴 리가 없지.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이제
신호를 멀리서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덜 긴장되는 것 같아요.
기가 막힙니다. <laughs> 약간 12분 전에 엄청 긴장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맨 처음에는 엄청 그랬는데 지금은 뭔가 좀 여유가 생겼어. 아, 어떡해. 나 벌 너무 적응 다 됐어. 비가 오는 것까지 했기 때문에 완벽해. 약간 무서우셨죠?
아니요, 괜찮아요.
이거 뭔지 알아요? 놀이기구. 그래도 스릴도 있어야 재밌으니까. 알겠죠?
네, 숨이 멎을 뻔했어요.
<laughs> 그 순간 깜짝 놀랐네.
이게 보이는 거죠, 근데 이거?
어?
지금 와이퍼 안 켜도 되지?
아, 와이퍼 켜야지. 잠깐만, 여기 좀 지나고.
오케이. 힘들면 말하세요.
아니, 힘들지 않아요. 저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완주를 해야 되거든요.
오늘의 목표는 뭐죠?
그쵸? 아이고. <laughs> 그래도 안전거리 하면서 주황불은 저는 좀 안 지나가려고 해가지고.
맞아요, 좋은 거예요.
<laughs> 너무 오버하신 것 같은데. 아유, 교육 중이시네.
동기네, 동기. 인사해요.
동기라니, 지금 내가 선배인데 지금.
여기도 교육받고 있어요. 선배인데
엄청, 엄청 느려, 저 사람.
자격증은 선배인데 똑같아요.
아, 저 사람 너무 심하다, 근데.
거울치료, 거울치료. 지금 본인의 모습을 보고 있죠?
아니, 대박이야.
본인의 모습 보고 있는.
아니, 저거 너무 질러방이 아니에요?
지금 자기 반성.
내가 가서 막아줘야겠다. <laughs>
사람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뭐야, 1차 전에 가시겠다. 화이팅! <laughs> 아, 고생하시네.
예?
<laughs> 아, 웃다가 사선이 좀 헷갈렸네.
그러니까 동기를 놀리면 안 되지.
동기 아니라니까요. 제가 선배인데 지금. 저는 지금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긴 해요, 지금.
뭐, 저 완전 모범.
모험수.
뭐, <laughs> 너 지금 모범수 아니야.
모험수.
우측으로 좀 붙어야 되나?
그래야겠죠, 우회전. 600m에서 우회전해야 되니까.
오케이.
차 들어온다.
아, 안 비켜주고. 그래. 그렇게 해. 버스, 버스, 버스. 버스 가도 되나? <laughs> 빨리 갈 거야.
할 거면 속력을 더 내던가 빨리 해야 돼, 결정을.
더 내고 싶은데, 더 냈어, 더 내, 근데 가도 되나?
더 내, 엑셀을 밟어. 아니, 못 가지, 못 가지.
그니까. 지금?
지금 더 내, 더 내.
간다 하나?
보내서 가야지.
뭐, 저 사람.
브레이크 그만 밟어, 브레이크 이렇게 밟어.
몰라. 어디야?
여기 타야지, 오른쪽, 오른쪽.
아, 오른쪽. 죄송해요.
약간 긴장의 순간이었어요. 이제 위기가 찾아올 뻔했거든요.
이게 찾아왔잖아요. <laughs> 동기한테 뭐라고 하자마자 바로 본인이
동기는 이거 못해. 내가 봤을 때 동기는 나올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지금.
못하죠, 못하죠. 이게 동기 맞네.
아, 동기가 아니라 후배님은 나올 수준이 아니에요.
인정하셨네. 인정하셨네. 동기 놀리더니. 잘 도착했습니다. 어떠세요?
아주 좋아요. 에요, 이게 데리고 온 거야.
진짜 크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 갑자기 스트레칭. 세레모니. 네, 엄청 크네. 맛있으면 좋겠다. 엄청 크다 진짜. 진짜 거대하다.
응,
야외석도 있나봐. 뭐야, 캠핑 카도 있어?
저쪽이 캠핑 저런 거 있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코코넛 향이 좋습니다.
응.
여기 좀 코코넛이 진심인가봐. 뭔가 했더니 크림을 올려줬네.
아, 그래?
하얀 색깔 크림인 것 같아. 뭔가 달달한 게 좀 들어와서 너무 맛있다. 비싸기만 하고 맛없는 데 많은데 그래도 여기는 풍경도 제대로고
색도 엄청 진하네. 너무 맛있네. 찐득하지?
진해. 그리고 코코넛 이 가루 같이 들어왔어. 진하다. 제대로 하네. 야, 이거 어두워졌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저녁 코스 오늘 정말 스파르타. 이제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몇 시죠?
네.
6시 12분.
네.
딱 퇴근 시간 걸렸거든요. 괜찮으시겠어요?
몰라요. 내일 아닌 듯이.
좋은 마음가짐입니다. 1시간 20분 걸린다고 하네요. 안전벨트 하셨어요?
아니, 그 순서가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저 했어요?
순서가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하세요, 한번. 자, 이제 갑니다. 나 좀 이제 여유로워졌어.
그래? 네.
아까는 어떻게 가야 돼? 막 이랬잖아. 지금 자연스럽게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핸들 돌리는 것도 좀 자연스럽네. 지금 내비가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길이 어디야?
근데 일단 우리 일단 들어온 데로 나가는 건데?
잠깐만 봐봐.
우리 여기 입구잖아. 아까 입구 들어왔잖아.
오케이.
딸로 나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길치신가?
지금 길이 어딘 줄 난 모르겠어. 길 맞아요? 돌아가는 거 아니죠? 가에리로?
뭐야?
지금 출발했던 카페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대박. 뭐야? 우리 <laughs> 다시 돌아.
다시 우리 지금 한 바퀴 돌아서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정도면 귀신한테 홀린 거 아니에요?
어떡해. <laughs>
한 바퀴 돌았다. 여기 카페 도착!
미안. 좀.
다시 왔어요, 여러분.
이제 하나도 긴장 안 된다고 했던 그녀는 다시 가일이로 왔어요.
차 없지? 잠깐만.
1시간 22분 다시 나왔어요.
오케이, 갑니다, 이제.
드디어 제대로 왔네. 아까 저 캠핑카 저거 있었거든요.
역시 다 정해진 길이 있어, 그치?
맞아요.
멋대로 가면 안 돼.
맞아요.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간, 어, 고양이다. 안녕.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퇴근 시간이 겹침으로 인해서 차들이 밀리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잠을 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도 되죠? 졸림 말하세요.
네?
괜찮아?
자기야, 더 자.
몇 분 안 남았네. 이제 2km 남았다. 2km.
응.
오늘 아주 운전연수 제대로.
완전 마스터했지. 이게, 알겠어. 긴장감만 없으면 어렵지 않다. 하이패스 다 통과하고, 골목길 가고, 좁은 시골길도 가고, 다 했어.
응.
또 옆에 사람 자기까지 하고. 완전 끝난 거지 뭐. 그치, 맞지?
에?
응.
차선 봐야죠. 차선 앞에 여기 복잡해.
네, 차선.
여기 차고 잘 나요. 마지막 지금
너 직진이야? 직진해서 가도 돼?
아니죠? 분홍색 차선 타야지. 그걸 내비를 봐보면
아, 그렇지. 네, 봐보면 좌회전 켜놔야겠다.
자, 뒤에 차 보면서 이 차 뒤에 붙어버려 그냥.
응. 이거?
응. 뒤에 보고 옆에 보면서 그리고 보면서 들어가야 돼.
응.
보면서. 어차피 지금 못 탔어요. 저 한 번 더 타야 되는 거야.
응.
자, 가세요. 살짝 앞으로 가세요. 안 비켜주죠? 저 앞으로 가버려 그냥 아예.
아, 그래?
앞으로 가. 저 들어가. 저기 지금.
알았어.
너무 너무 꺾지 마 이렇게.
어, 왜?
어씨, 뒤에 차, 이쪽에 차가 오잖아.
차 있었어. 아, 왜 몰랐어.
차를 봐요, 차를. 하기야, 하기야.
엄마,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가, 가야지.
아, 무서워.
가야지, 가야지. 지금 정신 차려야 돼. 마지막에 이러면 안 놓치면 안 돼.
어떡해. 죄송하다 해야겠다.
죄송하다 해야지. 양쪽을 무조건 봐야 돼.
죄송해요. 내리고 싶어. 아까 좋았는데. 내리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요.
저기 가고 있어요.
어.
가야지. 좀 속력, 이게,
네네. 휴. 우, 무서워. 네, 성공했습니다, 저.
그러니까 운전연수 성공.
네. 화이팅!